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당당한 이재명 대표님이 오늘 검찰에 두 번째 출석을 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검찰의 일방적 주장을 언론이 받아써주고 있는 게 현실 아닙니까? 독재 때도 증거가 필요했는데 이젠 그마저도 필요가 없어진 게 매우 심각한 문제까지 왔습니다. 이런 와중에 국민의힘은 그저 이재명 대표 때리기나 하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약자 코스프레라 그러고 방탄 종합 세트라고 하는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김건희 씨한테 같은 얘기 하고 저런 얘기를 하든 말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러니 민주당에선 국민의힘을 향해 이재명 대표 조롱에 날을 지새우는구나, 민주화 이래 가장 뻔뻔하다, 이렇게 반격에 나섰고요. 박성준 대변인은 국민은 무너지는 경제와 민생에 절망하고 있는데 야당 대표를 저렇게 노골적으로 포토라인에 세운 게 그렇게 뿌듯하냐? 이재명 대표는 법정에서 진실이 밝혀질 수 있도록 정정당당하게 싸워나갈 거다. 저런 식으로 윤석열 정권의 무능, 국정 실패를 감추려고 하지만 반드시 돌려받을 거란 거고요. 국민의힘이야 원래 저렇게 뻔뻔하고 노골적으로 얘기를 해왔다 치는데 언론도 이렇게 사법 리스크 운운하고 방탄국회 논란이라며 아예 프레임을 씌우니 언론 정상화가 시급하다는 얘기도 계속해서 나오는 겁니다. 이런 와중에 이경 상근 부대변인이 김건희 씨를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는데요. 도대체 언제까지 김건희 씨에게 침묵하는 검찰을 참아야 되냐 이거죠. 최근 도이치 주가 조작 범죄 혐의가 공범들의 재판에서 명확해졌는데 홍사훈 기자도 강조했던 사건 번호 백삼십삼 호 이 문제 언제까지 모른 척할 겁니까? 검찰은 원칙대로 김건희 씨도 출석시키고 체포영장 청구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히려 주가 조작 범죄를 밝혀낸 검사들을 다른 곳으로 발령내니 불공정이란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오죽하면 기괴하고 짜증나는 광경이다, 이런 발언까지 나왔죠. 그러면서 김건희 씨가 소환에 불응하는 걸 보면 진실론 더 이상 버틸 수 없어서 그런 거 아니냐 라고 뼈를 때리기도 하는데요. 검사의 질문이 두렵냐? 답변 과정에서 자신도 모르게 진실이 나올까 두렵냐? 저렇게 버티면 버틸수록 오히려 김건희 범죄 의혹만 키울 뿐이다. 정신 못 차리고 대통령 못지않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광폭 행보를 하고 있는데 대통령 후보의 배우자라고 정당한 사유 없이 검찰 출석 요구에 불응해도 되는 게 맞냐? 법과 원칙을 강조하던 윤석열 대통령과 전혀 맞지 않는 움직임이다. 이런 비판까지 이어갔습니다. 틀린 말 하나 없다 생각하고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대통령의 식사 정치라고 하지만 그냥 술 마시고 놀고 있는 거고요. 거기에 김건희 씨도 동참했다고 하죠. 그러면서 다른 언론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은 본인이 아니면 누가 구제해줬겠냐? 그러면서 진정한 사랑 따위의 얘기를 보도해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순방 때 옷이 완판됐다. 한마디로 김건희 씨의 패션이 주목을 받아서 옷과 장신구가 완판되고 있는 게 국민의힘 의원들과의 식사 자리에서 화제에 오르기도 했다고 띄워주고 있습니다. 이러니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지금 장난치고 있냐는 반응이 나오는 거고요. 결국 돌고 돌아서 본질은 뭡니까? 그래서 김건희 수사는 언제 하냐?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 쟁점입니다. 국민의힘과 윤석열 대통령 측은 어떻게든 말을 돌리려 하겠지만 민주당은 여기에 집중해서 다같이 힘을 모아야 될 때라 보고요.
이후로도 최근 조희연 교육감이 집행유예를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일 심 결과가 나온 건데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다고 하죠. 그래서 이후로 조희연 교육감의 입장도 나왔는데요. 법원의 판결이니 겸허히 수용은 하겠지만 즉시 항소해서 결과를 바로잡겠다. 해직교사의 복직은 적극행정의 일환이었는데 심지어 절차적 측면을 보더라도 두 차례의 법률 자문까지 거치고 공개 경쟁 전형에 정신에 충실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걸 두고 검찰은 사적 민원 청탁이라고 프레임 씌우고 있지만 조희연 교육감은 촛불 시민혁명 이후에 시대정신이 변화하고 해직자들을 더 폭넓게 품어야 한다는 시대적 요구를 받은 거에 불과하다. 이걸 두고 공수처가 일 호 사건으로 수사한 것 자체가 잘못된 거다 라고 반박에 나섰습니다. 지난 팔 년간 교육감으로 있을 당시 아이들 교육에만 몰입하고 싶었지만 삼십여 차례에 이른 고발, 지속된 압박, 여기에 계속해서 시달려왔던 거고요. 그래도 아이들 교육에 흐트러짐 없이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까지 했네요. 이 또한 계속 지켜볼 대목이고요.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선 친윤계가 초긴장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죠. 최근 불출마 선언한 나경원의 지지층을 안철수가 싹쓸이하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안철수 이준석 연대론이 솔솔 퍼지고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준석 전 대표는 바로 선을 그었습니다. 둘의 악연이 워낙 오래됐다는 건 유명한데요. 아무튼 안철수와의 연대 그런 일은 없다. 아무튼 그러면서 많은 게 다시 과거로 돌아갈 거다. 결국 윤심에 따라 모든 게 좌우되는데 다시 옛날로 돌아갈 거다. 뭐 이런 얘기인 겁니다. 어쨌든 친윤계 입장에선 죽 써서 안철수 줄라 그러면서 몇 가지 우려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유승민 출마 여부, 결선 투표제, 팔십만 당원, 합종연횡 이런 변수들이 있기에 국민의힘 내부도 앞으로 한동안 더더욱 시끄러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이 노골적으로 당무에 개입을 하고 있는데 이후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